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일 장 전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상황을 한번 다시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있었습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대적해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죠. 바알 선지자 죽였죠. 근데 이세벨이 짱짱했어요. 계속 대적했어요. 그러다가 이 아합이 이세벨의 말을 듣고 무고한 나봇과 나봇의 아들들을 다 음모로 죽이고 그 재산을 갈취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하나님이 아합의 집안을 다 멸하신다라고 했어요. 근데 아합이 희한하게 막 눈물을 흘리고 그런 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합의 눈물을 좀 받아줘서 너 말고 네 아들 때 이루어진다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아합의 아들들이 아하시야가 있고 여호람이 이제 왕을 왕이 됐어요. 아하시야는 난간에서 떨어졌다가 어, 바알세붑의 무릎으로 갔다가 하나님이 돕지 않으셔서 죽어버리고, 그리고 여호람이 왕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여호람이 왕이 되고 나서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그리고 여호람이 왕이 되는 동안에 엘리사라는, 엘리야에서 엘리사로 어떻게 보면은 그 선지자의 임무가 전환이 되고 엘리야는 올라갔고, 엘리야 때 아합의 집안이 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엘리야 때 이세벨이랑 아합이 그대로 그 집안이 그대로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세벨은 또 살아 있었고 그 엘리야가 먼저 간 거죠. 근데 이 엘리사는 이 여호람이란 왕과 어떻게 보면 주고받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엘리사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 여호람 왕을 도와주기도 하고 벌하기도 하고 이런 관계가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왜 그러셨나? 하나님은 아합의 집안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를 더 하지 않, 않겠는가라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었던 상황인 거죠. 그러다가 마지막에 예후와 하사엘을 통해서 이 아합의 집안을 다 멸망시킨 겁니다. 하사엘이 쳐들어와서 이쪽 길르앗에서 싸움을 하다가 이 여호람이 이제 잠깐 상처 입어가지고 퇴각한 사이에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 여호람의 국방장관이었던 예후가 쿠데타를 일으키죠. 그래서 어저께랑 지난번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세벨 죽였죠. 아합 죽였죠. 아하시야 남쪽에 있는 왕 죽였죠. 바알 제사장 다 죽였어요. 북쪽은 숙청이 끝났어요. 근데 한 가지 남은 게 있어요. 한 가지 남은 게 뭐냐? 이 북쪽의 아합 집안에 다윗의 집안이 사돈이 돼서 가족이 돼버린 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큰 그림에서 보면 이세벨에게 주신 하나님이 저주가 아합과 이세벨 집안이 다 망하게 된다는데 여기에 다윗의 집안이 들어가 있는 건 거예요. 왜? 여호사밧 왕이 아합이랑 사돈관계를 맺어서 아들을 결혼시켰거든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 있는 아합과 이세벨의 집안이 다 죽는다라고 하나님이 선 얘기를 하셨는데 아합과 이세벨의 손자가 남쪽 유다 왕인 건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너 내 뒤로 기름 부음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두 가지가 존재하는 건 거예요. 자, 보세요. 하나님이 다윗의 집안에게 너의 등불을 끄지 않으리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하나가 있어요. 북쪽은요. 북쪽은. 북쪽은 아합과 이세벨 집안은 다 죽여버린다고 했어요. 근데 아합과 이세벨의 집안이 다윗의 집안이랑 사돈이 돼버린, 섞여버린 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 남쪽에 있는 다윗의 집안도 절단이 나는 거예요. 이러한 위기가 도래를 해요. 뭐냐면 이 보면요, 성경에 보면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있습니다. 지금 예후가 구테타 했을 때 남유다에 있는 아하시야가 북쪽에 있는 여호람 삼촌뻘인데 이 여호람을 보러 갔다가 아하시야가 같이 죽어버려요. 남쪽 왕도 죽고 북쪽 왕도 죽어요. 그렇잖아요. 그러고 나서 위기가 옵니다. 그러면 이제 남쪽 왕이 죽었으니까 이 남쪽 왕 아하시야의 아들이 정권을 이어받아야 이 뒤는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이세벨의 딸, 그 아하시야의 엄마인 거죠. 어머니가 오히려 손주들을 다 죽여버려요. 이세벨의 딸 다워요. 이세벨의 딸이 지금 여호사밧의 며느리로 가서 아들을 낳은 아하시야가 왕이 됐는데 이 아하시야가 어, 외삼촌 보러 갔다가 예후한테 죽어버렸거든요. 그 자기 아들이 죽었잖아요. 근데 이 이세벨의 딸 아달랴라는 사람이 자기 아들의 형제들과 그리고 자기 손주뻘 되는 사람들을 다 죽여, 다 죽이려고 시도합니다. 그리고 죽이고 나서 무려 육 년 동안 왕이 돼요. 셀프 왕이 된 거죠. 구태탄 건 거죠. 여자가 왕이 됩니다. 이 스토리가 여기에 나와요. 이 스토리에서 위기가 뭔지 아세요? 다윗의, 다윗의 계보가 끊겼느냐라는 건 거예요. 이렇게 되면 지금 이 아달랴라는 여자, 아하시야의 어머니, <laughs> 아하시야의 어머니죠. 이 아달랴라는 여자, 아하시야의 어머니인 이 아달랴라는 여자가 자기의 손주까지 다 죽이면 다윗으로 내려오는 계통이, 혈통이 다 끊긴 건 거예요. 아합과 이세벨의 집안이 끊긴 것처럼 끊긴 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보면 아하시야라는 왕의 누이, 그의 유, 어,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여호세바가 한 사람을 요아스 왕대 죽임 당하는 것 중에서 빼내 그와 그와 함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게 아니한지라라고 하고, 요아스라는 이 아하시야의 누이니까 누이 입장에서는 고모가 되겠죠. 한 명을 빼돌립니다. 그게 누구냐? 요아스예요. 이 요아스로 하여금 이 남유다의 왕이 되게끔 합니다. 그래서 오늘 스토리에 보면 이 요아스가 이렇게 남유다의 왕이 되고 이 왕이 되는 과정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여호야다가 육 년 동안 요아스가 숨어 있다가 장성하니까 아달랴, 이 구테타한 왕의 어머니인 거죠. 아달랴를 치고 호위병들을 데리고 와서 요아스가 적통이니까 요아스에게 기름 붓는 장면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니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요아스가 왕 합법적으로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구테타가 아니라 이제 찬탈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아달랴가 쿠데타다라고 했지만 이미 호위병들을 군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제사장이 명령해서 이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 정치에 개입을 하는 건 거죠. 왜? 하나님의 적통을 위해서. 그래서 아달랴를 처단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보면 이 아달랴도 아합의 뿌리니까 이 아합과 이세벨의 친족에 해당되는, 어떻게 보면은 일촌이죠. 일촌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이 아달랴까지 다 죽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왕도 죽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 요아스를 통해서 계통을 하나 남아나, 남겨놔요. 이 요아스가 다윗의 그 계파에 유일하게 남은 왕이라니까요. 이때 이 요아스가 죽으면 끝나는 건 거예요. 혈통이. 혈통이. 그래서 많은 성서학자들이 오늘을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오늘이 열왕기하 십일 장인데, 자, 보세요. 다윗의 언약이 이세벨의 저주를 극복하다.
아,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법이 두 개가 있는 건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지금 저주와 축복이 충돌한 건 거예요. 다 하나님 안에서 나온 거예요. 왜 충돌하냐고요? 인간이 사고를 쳤으니까. 이게 섞이지 않아야 되는데 섞이게 사돈을 맺은 건 거예요. 그 출발이 누구예요? 여호사밧이에요. 의로운 왕이었는데 이 집안을 섞어버렸다고요. 그러니까 이세벨의 죄가 여기에 와야 되고 처단이 돼야 되는데 다윗의 언약이 살아남은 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저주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다윗의 언약이 살아남은 건 거예요. 뭐가 맞습니까? 뭐가 맞습니까? 오늘 본문이 아주 신학적으로 민감한 파트예요. 근데 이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게 있어요. 은혜가, 은혜가 저주를 이긴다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도 이 루틴 안에 있어요. 우리도 지금 저주의 라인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저주의 라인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은혜가 우리 안에 흐르는 아담 안에서 있었던 원죄의 저주를 이기는 건 거예요. 이 정도로 생각이 들어가게 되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중요한 이슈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거를 어떻게 극복해 주셨냐의 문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깊이 연구하다 보면 내가 옳아서 그런 라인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결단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윗의 언약도 있지만 우리도 아담과 하와의 원죄 안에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어요. 바리새인들의 죄도 우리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 안에 공존해 있어요. 우리가 받을 만해서 당연한 것이라고 여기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요. 은혜라는 찬양처럼. 그래서 이 열왕기하 십일 장에서 흐르는 스토리지만 이 스토리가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지금 이 요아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의 언약을 불씨를 살리시고 이세벨의 저주를 여기에서 완벽하게 이루지 않은 충돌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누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도저히 그럴 수 없는 나의 죄를 저주 이긴 순간을 고백해보자.
어, 죄라고 하니까 또는 저주라고 하니까 굉장히 무거워 보여요. 그쵸? 하지만 이거를 좀 낮춰서 나의 잘못과 나의 오판과 나의 실수를 하나님의 은혜가 덮어주셨던 순간을 고백해보자. 이러한 성경 읽기가 되면 좋겠어요. 오늘 열왕기하 십일 장 전체입니다. 일, 일 절부터 이십 절, 이십일 절까지, 이십일 절까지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성경 한번 읽어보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저주를 이긴 사건 속에서 나의 신앙을 한번 나눠보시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